계속 확장이 되고 지금은 시작이라는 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금 역사적 신고점을 일시적으로 경신하고 현재는 약간의 과열을 시켜주면서 백십일 케이에 위치를 하고 있다. 심지어 지금은 어떤 시기입니까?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여러 교역국들에게 상호관세 최종 서한을 적극적으로 발송하면서 관세의 불확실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했다라는 거, 얼마나 지금 비트코인이 강한 상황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유 같은 경우도 이달 말까지 미국과의 무역협상 타결을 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서로 원만하게 상호관세 합의를 잘 하겠다, 이러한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 또한 이런 식으로 서한 보낸다곤 하지만 결국에 트럼프 원하는 거 뭡니까? 최대한 타격 없게 친화적으로 서로 좋게 좋게 합의하자, 이런 방향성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관세 이슈는 불확실성이 아니라 악재 해소로 작용이 되면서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나스닥 또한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상승세를 지속하면서 역사적 신고점을 계속 경신하고 있는 것이 지금 위험자산 시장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 있었던 fomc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여기서 세 가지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대다수 위원들이 관세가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 자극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열어놨지만 일부 위원이 데이터가 예상대로 나오면 칠월 회의에서도 금리 인하를 검토할 의향이 있다라고 몇몇 위원들이 발언을 해줬고, 그리고 올해 결국에는 뭡니까? 칠월에 하냐 구월에 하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절한 상황에서 금리 인하 꼭 필요하다라고 지금 초당적으로 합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관세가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 자극할 위험이 있지만 트럼프가 원만하게 엄청난 고율 관세를 약간 조정을 해주면서 잘 합의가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현재 실제 데이터상으로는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이다. 그리고 트럼프는 실제 이러한 낮은 인플레이션을 근거를 대면서 파월에게 연준의 지금 금리는 다른 중앙은행 대비 최소 삼 퍼센트나 높다. Too late 파월, 파월의 늦은 금리 인하 때문에 매년 지금 엄청난 부채 이자 비용이 재정 지출로 나가고 있다. 지금 인플레이션은 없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나라 미국은 이제 금리 인하 빨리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파월을 계속 압박하고 있고, 심지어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상원의원 신시아 루미스 같은 경우도 파월 연준 이끌 자격 없으며 사임해야 된다라고 지금 적극적으로 촉구를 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공화당에서 나오는 얘기는 뭡니까? 제롬 파월이 과거 대선 전에 민주당 바이든 정부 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 급격하게 내려줬는데 왜 하필 트럼프 정부에서는 현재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는 데이터는 인플레이션이 그때보다 훨씬 더 안정되고 있는 데이터가 계속 나오는데 관세 때문에 불확실하다, 금리 인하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어불성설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파월이 언제나 얘기했던 것처럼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겠다. 데이터를 보고 판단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아무리 늦어도 구월에는 금리 인하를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 상황에 현재 하반기 통화정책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기관 수요 또한 오 일 연속으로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기관들은 적극적으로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고, 또 하나 재밌는 사실, 비트코인에 이억 달러 수준이 들어왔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억 달러 수준으로 비트코인과 비슷한 수준의 유입이 이더리움에 들어오고 있다. 제가 최근 이더리움 계속 강조드리면서 하반기 기관 투자자들과 고래 세력들이 이더리움에 굉장히 큰 계획을 수면 아래에서 세우고 있고 큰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그런 흐름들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향후 더더욱 상승하고 공급 쇼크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상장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무려 팔십사만 칠천 개가 되며, 그리고 이십오 년 이 분기에만 거진 십육만 개의 비트코인을 상장 기업들이 추가 매집했습니다. 많은 개인들, 개미들은 이제 사이클 끝났다, 백십이 케이 신고점 경신 못하고 시즌 종료 올 거다, 그런 얘기가 지금 팽배하고 부정하고 시장 욕하고 떠나가는 분들이 제일 많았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왜 기업들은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매집했을까? 그리고 기업들의 비트코인 매집은 더욱더 가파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고 아마 삼 분기, 사 분기도 이런 흐름 이어진다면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살려고 하는 기관 투자자들, 기업들은 많은데 비트코인은 없는 상황. 이렇게 기관들과 기업들의 매수세 흐름이 지속된다면 결국에 하반기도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방향성은 결정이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 같은 경우도 현재는 지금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 비중이 칠십사 퍼센트다. 신규 투자자들이 훨씬 더 들어와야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될 것이며 아직 신규 투자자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 비트코인 공급량 대비 글로벌 통화량의 공급량을 비교해보면 이런 식으로 엠투 통화량이 훨씬 더 많이 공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달러는 흔해지고 화폐는 흔해지고 비트코인은 희소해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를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해시우드는 지속적으로 올해 아무리 못해도 백오십에서 이백 케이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까지 적어도 현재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지금 장기 전망을 해줬다. 그리고 사실 현재 투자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인물은 누굽니까? 누가 뭐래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거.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가족들이 운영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본인들 토큰을 지금 본격적으로 거래소에 상장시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압도적인 거버넌스 지지를 받고 있다. 그러면 트럼프는 어떤 의사결정하려고 합니까? 트럼프 가족들이 올인하고 있는 크립토 프로젝트 코인을 상장시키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밈코인과 여러 이티에프도 준비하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까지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더 성장하고 잘 되게 하려면 이 시장 본인 임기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좋게 풀어주고 훨씬 더 혁신을 장려하는 방향으로 가장 중요한 트럼프 대통령의 디지털 자산 육성 방향성은 지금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상원, 은행위 또한 가상자산 규제 논의를 하면서 완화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적극적으로 촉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논의에서는 구월 삼십일까지 크립토 친화적 법안 입법 마감 시한을 앞두고 진행됐고 별도 법안들을 지금 빠르게 심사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미국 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 통과 임박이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 지니어스 법은 제가 볼 때 칠월 중순 정도에 최종적으로 통과가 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시장 명확성 법안인 클라리티 법안 같은 경우도 늦어도 구월에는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면서 친화적 법안 모두 삼 분기에 승인이 되는 그런 흐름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분기에는 어떤 통화정책, 유동성 공급이 이루어집니까? 아무리 늦어도 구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재인하하는 국면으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하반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또한 이번 시장구조 법안에 대한 청문회에 참석을 해서 모든 상원 의원들이 지금 암호화폐 기술을 영원히 지속될 거고 법규 준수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고 우리는 이미 시작선 넘었고 그 자체로 미국이 잃어버린 디지털 자산 패권의 영역을 만회할 수 있는 희망을 주는 중요한 시기다. 친화적 법안들이 우후죽순 통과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고 리플은 현재 지금 여러 가지 국경 간 결제 시스템도 확장시키고 있고 특히나 본인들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벌써 알엘유에스디의 발행량이 오억 개를 돌파하면서 빠른 확장세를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리플이 최근 비엔와이 멜론 전통 월가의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본인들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수탁사로 비엔와이 멜론을 선정했다. 이런 식으로 월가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과 콜라보해서 파트너십 해가지고 지금 함께 스테이블 코인 시장 확장과 인프라 구축을 도모하고 있는 모습, 이 본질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내 같은 경우도 국정위와 금융당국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발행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글로벌적인 패러다임 계속적으로 확장이 되고 지금은 시작이라는 거. 그리고 가상자산이 지금 결제시장 판도 뒤흔든다라고 하면서 지금 김앤장의 변호사들조차도 블록체인 협의체 정례 회의에 참석해서 이미 싱가포르, 일본 스테이블 코인 제도권 편입 마쳤고 미국도 지금 지니어스 액트 통과를 앞두고 있다. 실질적으로 가상자산 지급결제 시장을 바꿔놓고 있다. 금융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라고 국내 최대의 로펌 또한 언급을 해주고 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엔와이 멜론, 블랙록, 제이피모건 이런 금융기관들이 지금 블록체인 기술 도입을 가속화해서 지금 토큰화 시장, 이티에프, 스테이블 코인까지 지금 완전히 기존의 아날로그식 금융시장에서 디지털 금융시장으로 블록체인 기술과 on-chain 기술을 활용해서 변화가 되고 있는 그 중심에서 무슨 시즌 종료가 웬 말입니까? 여러분들 항상 현미경 들여다보고 일 분봉, 십 분봉 보시면서 조금 오르면 불장이다, 조금 내리면 시즌 종료다, 이런 거에 휘둘리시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이라는 혁신이 어느 방향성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당연히 가는 와중에 파동은 존재할 거다. 그러나 궁극적인 최종 목적지를 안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런 위기의 순간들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 에스이씨의 지금 비트와이즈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상환 수정본 업데이트본을 공식적으로 접수했다. 현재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현금 상환 방식밖에 에스이씨가 허용을 안 해줬습니다. 근데 지금 본격적으로 현물 상환 이티에프를 지금 에스이씨가 심사를 하고 있고, 현물 상환이 된다라고 하면 훨씬 더 많은 기관들이 이티에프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좋은 트리거가 될 수 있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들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미국 기관들의 수요라고 볼 수 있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비트코인 또한 이런 식으로 백십이 케이 부근까지 상승하면서 역사적 신고점 경신을 했고, 기관의 수요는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고래 지갑별 매수세의 흐름도 체크해보면 천 개에서 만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축적 주소들은 최근 들어서 계속적인 적극적인 축적세를 가져간 반면 열 개 미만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개인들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다. 이 개인들이 판 거 누가 다 먹은 겁니까? 기관과 고래들이 삼켰다라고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일 개월 미만의 단기 홀더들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 역사적 신고점 경신했는데 적극적으로 내다 팔면서 시장에서 이탈하고 있다. 본격적으로 단기 고점을 나타낼 때는 이런 일 개월 미만의 단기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시장에 포모를 느끼고 뛰어들 때가 고점인데, 지금 자리는 훨씬 더 단기 투자자들이 고갈이 된 만큼 더 큰 상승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시즌 종료다, 과열이다, 뭐다, 폭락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해도 결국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지금 축적 물량은 계속해서 쌓여가고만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는 칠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면서 기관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 exposure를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최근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하기 전까지 매우 지지부진한 횡보세를 보여줬지만 실현 시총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월부터 급격하게 상승했다라는 거. 누군가는 팔았지만 누군가는 더욱더 적극적인 매수를 하면서 손바뀜을 했고 시장의 파이는 커지고 있었다라는 거. 결국에 여기에 힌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단기적인 차트 흐름도 일단 체크를 해보자면 비트코인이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하고 일시적으로 지금 과열을 시켜주는 무빙을 보여주면서 백십 케이 후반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관점은 비트코인이 어쨌든 역사적 신고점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시기가 필요하고, 일단은 만약에 추가적인 기술적 눌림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저는 백십 케이 이전에 강력한 매물대가 있었던 이 저항 구간을 지지로 잘 지켜주기만 한다라고 하면 다시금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또다시 확실하게 백십이 케이를 돌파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정분이 조금 더 크다라고 해도 이 채널 상단부를 다시금 안으로 진입하는 모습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칠월달 하반기 움직임 본격적으로 분위기는 반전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dominance가 급격하게 이런 식으로 하락하면서 오십 일 이동평균선까지 지금 하회를 했다. 본격적으로 이제 dominance가 하락하는 사이클에 들어오면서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에도 본격적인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이더리움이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천팔백 달러를 찍고 현재는 이천칠백 달러 후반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도 중요한 자리인 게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지속적으로 넘지 못했던 이 수렴 상단부를 지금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준 만큼 확실히 이더리움의 분위기도 반전됐다라고 볼 수 있고, 하단에 강력한 이런 장단기 이동평균선이 모두 지지를 하고 이 구간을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직전 고점인 이천팔백칠십 달러 부근을 시도해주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어쨌든 지금 수렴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기술적인 retest는 있을지언정 이 수렴 안으로만 재차 진입하지 않으면 상방 흐름의 강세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스위스 블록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알트 사이클의 내러티브를 이더리움 사이클과 비트 사이클로 분리를 해서 보여주는 데이터를 공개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이 우세한 사이클에서 최근 들어서 다시금 이더리움이 강세로 들어온 데이터를 공개를 해줬고, 이더리움 시장이 지금 강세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 크립토 시장 lending 프로토콜에서 대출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출 프로토콜은 대다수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가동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대출 수요가 늘고 있다라는 거는 시장에 대한 bullish한 강세에 대한 심리가 강화되면서 유동성도 확장이 되고 있고, 그러한 수혜를 이더리움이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사이클과 현재 이십사 년도 사이클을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까? 단기 저점을 찍고 나서 알트코인 일 차 불장이 오고 마지막 진정한 상승 랠리 때 최종 alt 시즌이 오면서 그 이후로 비트코인 사이클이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도 어떤 시기입니까? 일 차 최저점 바닥을 이십이 년 말에 찍어주고 나서 알트코인 일 차 불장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번 사이클의 하반기가 막바지가 될 텐데, 그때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마지막 피날레 랠리를 보여줄 때 알트코인 시즌이 과거의 패턴처럼 충분히 올 수 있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시고, 다만 이번 사이클의 alt 시즌은 과거처럼 밈코인부터 잡코인들이 전부 다 신고점을 경신하는 그런 사이클이 아니라 진정으로 펀더멘탈이 있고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실체가 있는 잠재력이 있는 그러한 메이저 알트코인들, 그리고 펀더멘탈이 강력한 것들 옥석을 잘 가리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비트코인의 구조적인 상황 또한 음수 구간에서 양수 구간으로 전환되면서 강세 전환된 흐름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모멘텀 또한 바닥을 찍고 다시금 회복되고 있는 국면을 보여주는 만큼 확실히 하반기 칠월에 들어서는 비트코인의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오랜만에 파이어 차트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강력하게 위치하고 있던 저항이었던 백십 케이를 확실하게 비트코인이 돌파를 해주면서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이로써 지금 상단에는 이렇다 할 강한 매도벽이 없는 만큼 충분히 고래들의 매수세가 유지된다라고 하면 강세 랠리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일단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는 지금 적극적인 매수세에 동참하고 있고, 보라고래들도 약간의 관망 흐름을 하고 있지만 다시금 매수세로 전환한 것을 봤을 때 확실히 지금 고래들의 매수 움직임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언제나 사람들이 욕하고 비난하고 시즌 종료라고 할 때 개인들을 태우지 않고 가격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의 백 케이를 뚫고 비트코인이 이제 이백 케이를 탈환하러 가는 것이 제가 봤을 때 올해 하반기일 텐데, 힘들고 변동성 있었던 시장에서 살아남으신 여러분들이 승자이고 최종적인 사이클 최고점 top까지 같이 흔들림 없이 배에 힘 딱 주고 정진해서 선두 주자로 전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체킹하시면서 성공적인 하반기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